오늘 솜아지 이천이십오 년 season on 하는 날. 오늘은 제가 조금 색다른 바이크를 탈 예정입니다. 조금 있다가 만나요. 숑!
위에 올라가서 높이
아, 그러면 내가 지금 하는 게 쇼크를 달아서 안장을 낮추는 거지.
응. 싹 교체하는 거지.
샥을 교체해서 이 인치 정도 내려간다고.
어, 어, 이 인치 정도 내려가.
네, 이 인치 정도 저는 쇼바가 내려갈 예정입니다. 굉장히 낮아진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타봐야 알겠네요.
여기는 용인에 있는 헤이브로라는 바이크 커스텀 업체예요.
이거는.
제가 여기에서 안장을 내릴 예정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네이비 로드킹은 순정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세워봐.
제가 키가 백육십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음 약간 이 착지성이 좋지 않아서 좀 많이 불안했었거든요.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가 발이 닿지가 않아요. 굉장히 난감한 상태입니다.
까치발.
근데 중요한 거는 뭔지 알아?
이 상태로는 저는 탈 수가 없어요.
발을, 발을 대는 이게 안 닿아.
어?
발, 발. 요게. 이봐. 이게 안 돼요, 이게.
음.
자, 나 옆으로 할 건데 이거 좀 쳐주.
일단 백육십이 센티미터 저의 키로는 살짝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굉장히 마음이 무거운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 헤이브로에서 저는 저의 새로운 new 바이크 흰둥이 어, 리어 서스펜션을 낮추는 작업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그러니까. <laughs> 장난 아닌데?
나도 겨우 닦았는데.
마음의 평화와 나의 이 두 다리의 평화를 위해서 go go!
어디서 할까요? 어디서 할까요?
여기 들어갈 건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보시.
지금 요 아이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어머, 여기 강아지가 있었네요. 짠! 지금 보이시는 화이트 로드킹 스페셜. 어, 이게 화이트인데 자세히 보시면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닉스 펄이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이뻐요. 햇빛에 가면 굉장히 아름답게 반짝반짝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 리어 서스펜션을 바꿨습니다.
이 아이가
이 인치 정도 내려간다고 하네요. 이제 저의 new 바이크입니다. 이걸로 저는 쭉 또 새로운 저의 여행 라이딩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때는 제가 시승을 하지 않고 이 바이크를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 촬영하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마음이 완전히 엄청 불안한 바린이 상태입니다. 불안함과 떨림의 연속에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어, 여기는 헤이브로 어, 커스텀도 하시고 카페도 운영하시고 어, 용인에 있어요. 여기서 쭉 가시면 충주 가는 굉장히 좋은 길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바로 그냥 집으로 복귀해야 돼서 그쪽으로 가지 못했는데 다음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 심장이 콩닥거려. 어쩜 좋아. 이게 왜 걸렸어요? 신기하네.
모르겠어요. 감기 왜 걸렸어?
어? 열선, 열선도 하고 부츠까지 다 샀는데?
열선 안 하고 열선 안 하고 그냥 이거 바람을 맞았더니 간 것 같아.
아, 저 오늘 아침에 오면서 햄버거 한 개 먹고 와야지 이래가지고 좀 일찍 나왔거든.
티셔츠 입고.
예.
바이크 시동이 안 걸려.
헉, 진짜?
어제 잠깐 탔는데 배터리 공격이 돼가지고.
돼요.
왜?
에?
왜 어저께 탔는데?
배터리가 상태가 아니 조금밖에 안 졌어. 그래가지고 아.
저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팻보이에서 어, 제 첫 바이크가 소프테일 슬림이잖아요. 소프테일 슬림에서 팻보이로 바꿨을 때는 별 부담감이 없었는데 지금 팻보이에서 로드킹 스페셜로 바꾸면서 굉장한 부담감, 바린이가 된 기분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사랑해요. 너무 긴장돼가지고 요즘 계속 잠도 못 자고 꿈속에서 막 이 바이크 운전하는 꿈 막 꾸고 아, 정신이 막 약간 좀 나가 있다는 느낌? 어제는 헬스를 하는데 막 잘 안 되더라고요. 드디어 디데이 영 오늘입니다.
어, 정말 좋겠다. 어. 정산 같아.
아, 떨려.
응?
너무 떨려.
밥 먹으러 가자.
응?
밥 먹으러 가자.
이제 밥을 먹고 아, 드디어 이제 시승을 하러 갑니다. 제가 잘할 수 있, 있겠죠? 아, 지금 바린이가 됐어. 마음에, 어? 저기 있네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흰둥이. 내 흰둥이. 아, 이뻐. 아, 너무 이뻐. 아, 나 시승도 안 해보고 샀어요. 아, 뭐야.
자, 이제 얼마나 내려갔나 한번 볼까요? 짠! 오, 많이 내려갔죠? 발 포지션이 많이 편해졌어요. 당근 사이드 스탠드도 너무 잘 닿고요. 음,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불안했던 이 무거운 마음이 살짝 조금 안정된 느낌? 그러나 이제 저는 이거를 한 번도 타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연습을 해야 돼요.
어, 투어링으로 넘어가니까 일단 클러치가 많이 짱짱해졌어요. 제가 이 악력기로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음, 역시 팻보이보다는 훨씬 짱짱한 것 같아요. 그건 이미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앞 핸들 부분이 휙휙 돌아가요. 중심이 좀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묵직한 느낌이 없고 이 핸들이 잘 움직여서 조심하지 않으면 제쿵을 할 수도 있는, 음, 그런 느낌을 굉장히 받았습니다. 천천히 갈 때나 뭐 유턴을 하거나 어떻게 움직임을 할 때 제쿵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클러치만을 사용해서 원을 도는 연습을 지금 계속했어요. 한 삼십 분 정도 계속 돌았던 것 같은데 이 클러치가 너무 짱짱해가지고 와, 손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 팔목 인대 쪽이 약간 늘어난 기분이 들 정도로 집에 왔을 때 굉장히 팔이 아팠고 손이 아팠고 조금 많이 고통스러웠어요. 저는 이 운전하고 이 무거운 애를 운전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을 줄 알았는데 그거는 그 무거움은 솔직히 달리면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고 오히려 이 다른 곳에서 이 클러치 장력 부분에서 와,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방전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 이게 버릇이 안 되네.
응. 영수증 드려요?
안 주셔도 안 주셔도 안 주셔도 돼요.
네? 오케이.
바로 옆에 주유소가 있어서 일단 기름을 넣고 음, 다시 또 연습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핸들 끝까지 돌리기. 브레이크 이렇게.
저를 지금 가르쳐 주시는 분은 제가 처음 할리를 입문했을 때 어, 바이크 시동 켜는 방법부터 세우는 방법, 그 다음에 주행하는 것까지 모두 알려주셨던 분이세요.
슬림이나 팻보는 몸에 익어가지고 그냥 세웠었잖아요. 근데 우리 처음에 연습했을 때 보면 항상 돌리고 탔어요. 얘를 당분간 다 돌리고.
처음 만남이 이렇게 지금까지 가고 있네요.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쉴 것 같아.
아, 괜찮아요. 핸들 돌리.
진짜 이때 너무 힘들었어요. 제 표정 보이시나요? 울고 있어요. 진짜 처음에 할리 소프테일 슬림 딱 받았을 때 그때 그 기분이랑 거의 흡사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계속 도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제가 클러치를 이렇게 너무 살살 하니까 선생님이 답답하셔가지고 이렇게 시연을 보여주셨습니다. 아, 너무 잘 타세요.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계속 돌았습니다. 근데 연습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었는데 어, 손이 너무 아팠어요.
와, 이 큰 바이크를 그냥 막 자유자재로 가지고 막 이렇게 노시는 모습이 아, 너무 부러웠어요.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저렇게 못할 것 같아요. 깍! 드디어 이제 출발합니다. 어, 연습이 끝나고 처음으로 제가 이제 시동을 켜고 일 단에서 이 단으로, 이 단에서 삼 단 이제 이렇게 쫙 달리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이 투어링을 운전할 때 이 기분이 부드럽고 잘 나가고 편안하고 약간 이렇게 세단, 되게 고급 세단을 탄 기분? 투어링 바이크의 새로운 라이딩 일기가 곧 이제 시작될 예정이겠죠? 올해 여름 휴가 때는 음, 이 바이크와 함께 전국 투어 일정을 또 제가 알차게 잡아서 또 이렇게 유튜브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솜아지의 새로운 도전, 새로운 여정을 옆에서 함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서툴지만 제가 또 열심히 안전하게 로드킹 스페셜, 어, 잘 운전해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모습, 좋은 여행 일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짧게 만들어 봤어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또 영상 기대해주세요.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손이 너무 아파요. 이거 클러치 너무 뻑뻑해가지고 아, 너무 힘들었어요.